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4장 8절에서 17절입니다. 나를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자기 종을 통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4장 16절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엘리사는 어려운 형편에 처한 선지자의 가족을 위해 기적을 베풀어서 도와줌으로써 가난한 형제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삶의 필요는 가난한 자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부한 사람들 가운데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수넴에 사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는 귀한 여인으로 소개되었는데 귀하다는 말은 사회적 지위를 의미하지 않고 돈이 많다는 의미입니다. 수넴의 부자 여인은 북이스라엘 백성이 전반적으로 이교를 따르는 가운데 여호와 신앙을 간직한 사람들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이것은 대중과 함께해야만 부자가 된다는 사회 통념을 깬 것인데 하나님은 누구라도 부하게 하실 자를 부하게 하십니다. 수넴의 부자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에 대해 소문으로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엘리사가 수넴에 온 것을 알고는 그를 간권하여 음식을 먹게 했습니다. 간권이란 말은 간절히 권하는 행동으로 즉석에서 보인 행동이 아니라 오랫동안 이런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고 한 일을 암시합니다. 여인은 이번만 아니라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자기 집으로 들여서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여인은 엘리사가 수넴을 지나는 일이 반복되는 것을 알고 남편에게 말하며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엘리사를 위한 임시 처소를 만들자고 한 것이 아니라 엘리사가 원하는 대로 영구히 사용할 수 있는 처소를 그에게 준비해 드리자고 한 것입니다.
여인이 내세운 이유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란 하나님이 기름 부어 구별하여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이란 뜻인데, 엘리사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인 줄을 여인이 안다는 것은 간접적으로는 백성들 가운데 퍼진 엘리사에 관한 소문을 통해서였고, 직접적으로는 자기 집에서 음식을 대접하며 엘리사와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말씀을 가까이서 전해 들으면서였습니다. 여인은 사도 바울이 말한 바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라고 말한 지시를 충성스럽게 따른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고 하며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는데, 선을 행할 첫 번째 대상으로 꼽은 것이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입니다. 히브리서가 이들에게 행할 선행의 덕목으로 언급한 것은 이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도자들의 유익을 위해서만 아니라 순종하는 자의 유익을 위해서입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나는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합니까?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 여인이 지어준 처소에 이르러 방에 누워있다가 사환 게하시를 중간에 두고 수넴 여인과 대화하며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해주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엘리사는 왕이나 사령관과도 소통이 되었기에 혹 부유층인 수넴 여인이 권세자들의 도움을 구해야 할 일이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자기가 내 백성 중에 거주한다고 하며 자신은 일상을 살아가는 여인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엘리사는 여인을 위해 무엇을 해줄까를 계속 생각하는 중에 게하시로부터 그 여인에게 아들이 없고 남편은 늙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때 엘리사는 번뜩 생각나는 것이 있어 게하시를 불러 여인을 오라고 했고 여인에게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아들을 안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여인은 자기를 속이지 말라고 했지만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습니다. 엘리사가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여인에게 아들을 약속한 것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엘리사는 여인이 선지자의 가난한 형편을 살펴 음식을 대접하여 생명을 아껴준 것에 대한 보답으로 여인에게 안겨줄 최고의 생명을 약속한 것이 분명합니다. 율법은 사회의 약자들을 언급할 때 항상 레위인을 포함하는데 하나님은 자기를 섬기는 종들에게 행한 선행에 대해서는 빚지지 않으시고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주님, 주는 만물의 소유자이시고 무엇이라도 풍성하게 베푸실 수 있지만 땅에 가난한 자를 두시고 가진 자들의 선행을 시험하십니다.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는 백성에게 생명에 필요한 것을 풍족히 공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